네, 예로부터 이 관가 주변에는 맛집이 몰려 있다고 하잖아요. 네, 지방 시청 근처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시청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해장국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. 어, 바로 여기 같아요. 들어가 볼까요?
장맛이에요. 네. 저기 부- 아시는 분한테 부탁해가지고 장을 직접 담근 거를 가져다가 어, 그 장을 가지고 탕을 끓이고 있어요.
네, 사장님. 이 사실 다슬기탕집이 흔치는 않잖아요. 이 처음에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다슬기를 원래는 저희가 유통을 했었어요. 강에서 아저씨들이 잡으면 그걸 수거해가지고 가락시장이나 경동이나 노량진 같은 큰 시장에 납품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생물이잖아요. 죽어요. 그래서 재고 관리가 안 돼서 식당을 같이 겸하게 된 거예요.
사장님, 이게 다 뭐예요? 어, 이거 처음 보는 건데.
이게 다슬기예요.
아, 이게 다슬기예요?
네, 세인 씨 오늘 오셨으니까요. 밥값은 하고 가셔야죠.
이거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될까요?
네. 이거 제가 지금 가스에다 올려놨거든요.
오.
이거는 다슬기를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올려놓은 거예요. 따뜻하면 잘 나오니까 일단 다슬기를 뜨세요.
아, 따뜻하면 더 잘 나오는구나.
네. 네.
그거 저 주세요.
네.
<laughs>
<laughs> 다슬기 모양이 나선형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바늘로 찌른 다음에 다슬기를 돌리세요. 이렇게.
네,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이 소양강 다슬기의 베스트 메뉴들을 직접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슬기가 듬뿍 들어있어요. 음, 이게 끝까지 씹히는 맛이 확실히 다슬기가 들어가니까 훨씬 더 일반 된장국보다 깊고 이게 식감이 좋은 것 같아요. 음. 네, 그리고 이 집은 이 메인인 다슬기탕뿐만 아니라 그에 버금가게 이 뼈다귀탕의 인기가 굉장히 많대요. 제가 한번 시켜봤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와, 푸짐하죠. 아! 음, 칼칼한 맛 뒤에 들깨가 듬뿍 들어가 있어서 담백한 맛도 나고요. 고기에서 그런 냄새 같은 게 하나도 안 나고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어요. 그리고 저는 이 우거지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취향 저격이에요.